야, 박정민. 근데 너 기타는 그렇게 잘 치는데 왜 노래는 안 해? 너 예전에 가요제에도 나왔었잖아.
아, 그 얘기는 하지 말자.
뭐 어때? 옛날 일인데. 너 그때 못 부른 노래 지금 불러주면 안 돼?
아, 안 돼.
아, 왜 안 돼? 불러줘.
아, 안 돼, 못해.
아, 불러줘. 어? 불러줘. 응? 불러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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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불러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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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그럼 기타 줘봐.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